이웃집 통구. 강정연 글. 도대체 언제부터? 상구는 빠끔히 창밖을 바라봤어요. 그러면서 고개를 갸웃했지요.
저 집이 언제부터 있었지?
아무리 생각해도 길 건너편에는 저렇게 큰 집이 없었던 것 같은데 말이에요.
분명히 공터였어. 아무것도 없었다고.
상구는 누렇게 색이 바랜 비행기 무늬 커튼을 좀 더 열어젖혔어요. 똑똑히 확인해야 잠이 올 것 같았거든요. 상구는 아예 창틀에 배를 걸치고 밖을 내다보았어요. 예전 같으면 위험하다고 엄마에게 야단 맞았을 테지만 이제는 아무도 상구를 야단치지 않아요.
정말 크다. 커다란 성 같아.
아무리 눈을 비비고 보고 또 봐도 길 건너 커다란 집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상구는 덜컥 겁이 나 얼른 창문을 닫았지요. 불빛 하나 없는 덩치 큰 집은 언뜻 괴물처럼 보였거든요. 상구는 안방으로 건너갈까 하다가 그만두었어요. 오늘도 아빠는 새벽이나 되어 들어올 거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을 테니까요. 상구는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 눈을 감았어요. 하지만 잠이 올 리가 없죠.
하루 만에 저렇게 커다란 집을 지을 수도 있나?
눈만 끔뻑끔뻑.
도대체 언제부터 있던 거지?
한참이 지나도록 잠은 안 오고 눈만 끔뻑끔뻑. 새로운 이웃. 상구가 눈을 번쩍 떴어요. 눈을 뜨자마자 옆에 둔 자명종 시계를 보았죠. 시계가 울린 지 30분이나 지났으니 오늘도 지각이에요. 다시는 지각하지 않겠다고 선생님과 새끼손가락까지 걸며 약속을 했지만 소용없는 일이에요. 자명종이 아무리 울어도 이상하게 상구 귀에는 들리지 않는걸요. 아무래도 누군가 엉덩이를 두드리며 깨워줘야 겨우 일어날 수 있으려나 봐요. 하지만 지금 상구의 엉덩이를 두드려주는 이는 아무도 없어요. 상구는 서둘러 이불 속에서 빠져나와 학교에 갈 채비를 했어요. 세수도 대충 하고 이도 대충 닦고 가방도 대충 메고 신발도 대충 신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아빠가 궁금해졌어요. 신발을 신은 채 거실로 엉금엉금 기어들어가 안방문을 빠끔히 열어보았어요. 방 안에는 고약한 술 냄새가 가득했고 침대는 텅 비어 있었어요. 아빠는 아마도 늦은 밤에 술 취해 들어와서 자고 이른 아침에 다시 출근한 모양이에요. 상구는 다시 엉금엉금 기어나와 문 앞에 섰어요. 바로 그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어제 저녁에 초코과자 한 봉지 먹은 게 다거든요. 냉장고에 먹다 남은 김밥도 있고 치킨도 있지만 먹지 않았어요. 요즘 상구는 입맛이 통 없답니다. 하지만 뱃속에서 자꾸만 나는 꼬르륵 소리는 상구를 괜히 슬프게 만들었어요. 상구는 눈을 질끈 감아 눈에 고인 눈물을 짜냈어요. 그리고 코를 훌쩍 들이마시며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지요.
어, 이게 뭐지?
현관문 앞에 뭔가가 놓여 있었어요. 상구는 쪼그리고 앉아 가만히 들여다보았지요.
와, 떡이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루떡.
정말 시루떡이었어요. 알록달록한 접시에 담긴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시루떡이요. 상구는 누가 갖다 놨는지 궁금해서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구수한 시루떡 냄새를 맡자 배가 더 고파졌어요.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